네, 안녕하세요. 청산별곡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제가 봄에 소개해드렸던 누리장나무의 꽃과 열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. 네, 꽃이 상당히 화려하죠? 누리장나무, 누린내가 난다고 그래서 누리장나무라고 하고, 이 꽃을 뭐 이제 썩은 장 냄새가 난다고 해서 이제 폐장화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거든요. 예, 누리장나무의 냄새는 고약하지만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보고 계십니다. 봄에 연할 때 이제 순을 따서 나물로 이제 사용을 하는데, 여러 가지 나물하고 이렇게 같이 섞어서 드시는 겁니다. 이제 삶고 우리는 과정에서 누린내는 거의 다 날아가고요. 이제 다른 나물들하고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좋습니다. 상당히 화려한 꽃 중에 하나죠. 누리장나무의 꽃을 보여드렸습니다. 청산별곡이었습니다.